내가 좋아서 계약한 아파트 안심파라곤 시작합니다.
핫한 안심 뉴타운 파라곤 프레스티지 아파트 모델하우스를 방문했습니다. 찬찬히 살펴볼까요? 현장은 반야월 종합시장 건너편에 위치하고 있고요. 총 759세대로 23년 3월에 입주 예정입니다. 단지 바로 앞에는 신기역과 반야월역을 도보권으로 이용할 수 있는 역세권입니다. 현재 분양률이 90%에 임박해서 분양 마감인 라인이 대부분이고요. 전면 부위가 남향, 측면 부위가 남동 남서 방향으로 총 3가지 타입으로 선택이 가능하십니다. 우측에 어린이 공원이 있어서 아이들 놀기가 좋고요. 지상에 놀이터 3개, 지하에 놀이터 1개, 총 놀이터가 4개나 있는 아파트입니다. 부지가 얼마나 넓은지 감이 오실란가요? 커뮤니티 시설이 넓어서 700평에 이르고요. 1층에 어린이집이 있습니다.
여성 친화 공간과 100평이 넘는 파라곤의 랜드마크 호수도 보입니다.
안심 뉴타운 파라곤은 동양건설에서 짓습니다. 고덕 파라곤, 청주 동남 파라곤, 동탄 파라곤, 세종 파라곤, 청담 파라곤, 그리고 대구 국립박물관과 다양한 고급 빌라와 주택, 그리고 논현 파라곤이 있습니다. 조선 비치호텔, 김포 오스타 파라곤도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커뮤니티 시설을 보여드릴 텐데요. 지하에 어드벤처 놀이터가 sunken 구조로 있어서 햇볕이 잘 들어오고요. 음악 레슨실, 골프 연습장도 있습니다. 자, A타입 판상형 보셨고요. B타입 타워형 보시겠습니다. 그리고 C타입까지 있는데요. 안심파라곤 모델하우스에서 직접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모델하우스 34평형이고요. 지금부터 찬찬히 살펴보겠습니다. 세대 공용 창고가 있어서 세대별로 캠핑용품이나 계절용품을 보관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구조는 84A타입 판상형 구조고요. 입구부터 널널하게 빠졌습니다. 이렇게 넓은 선실 처음 보셨죠? 화이트와 그레이 톤으로 마감이 되었고요. 욕조가 있는 공용 욕실입니다. 바닥은 난방이 되고 미끄럼 방지 타일까지 있고요. 자녀방입니다. 지금 확장형으로 나왔습니다. 생각보다 넓게 빠졌는데요. 침대 놓고 붙박이장은 기본으로 설치되어 있으니 가구가 따로 필요 없겠죠. 자, 바닥은 강마루로 기본 시공됩니다.
34평 거실입니다. 굉장히 넓고요. 벽지를 보시면 아트월로 기본 마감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주방 공간이고요. 그리고 기본 팬트리가 제공되는 공간 보고 계십니다. 현재는 장식장으로 유상 옵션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서재 공간으로 많이 쓰시는 방입니다. 자녀분이 두 분 이상이시면 각각 방을 주시기도 좋겠죠. 1인용 식탁을 놓아도 넓게 빠졌습니다. 그리고 주방 쪽으로 가시면 디귿자형으로 넓게 빠졌는데요. 모두 A타입에서 이 주방에 반해서 거의 다 선택을 하신다고 보시면 되죠. 동선이 편리하고 아일랜드 식탁이 기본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선반 아래에 수저와 그리고 국그릇, 칼까지 꽂을 수 있고요. 디테일하게 마감이 되어 있는데 지금 인덕션이 아닌 하이브리드 쿡탑입니다. 양념장 부분도 디테일하게 마감해놨습니다. 싱크볼도 어마어마하게 넓게 잘 빠졌고요. 지금 보시는 그대로 시공이 된다는 점, 그리고 상판과 벽도 그대로 시공이 된다는 점, 지금 보고 계신 곳은 A타입 다용도실입니다. 사진상보다 실제로 보시면 굉장히 넓습니다. 지금 바닥 타일도 그대로 시공이 된다 하고요. 이 공간이 지금 에어컨 실외기 놔두는 공간인데 위에는 선반 짜서 놓으시면 물건 수납하기도 좋습니다. 그리고 창문이 있기 때문에 위에 빨래 건조대 설치하셔서 빨래 넉넉하게 넣으실 수 있고요. 세탁기와 건조기 나란히 놓으셔도 되고 세로로 일렬로 놓으셔도 충분합니다. 지금 다시 거실로 나왔는데요. 지금 벽면 보시면 아트월로 기본 시공됩니다. 그리고 안방입니다. 침실과 드레스룸이 같이 있습니다. 옆으로 보시면 드레스룸 공간이 침실만큼 크게 빠져 있는 걸 볼 수 있는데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레이톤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발코니 확장하시면 무상으로 선반, 화장대, 슬라이딩 도어까지 무상입니다. 여기는 부부 욕실이고요. 바닥 난방 되고 미끄럼 방지 타일에 비데까지 들어갑니다. 넓게 빠진 판상형 A타입. 지금 보고 계신 곳은 안심뉴타운 파라곤 아파트입니다.
확장형으로 양쪽으로 넓게 빠졌기 때문에 실제보다 굉장히 넓은 사이즈로 마감이 됐고요. 특별히 옵션 없이 기본으로 제공되는 품목이 많아서 몸만 들어가셔도 되겠죠. 이제는 B타입입니다. 현관이 아담하게 빠졌습니다. 그리고 서울에서 많이 보시는 타워형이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복도식으로 빠져 있습니다. 지금 B타입은 방 3개 구조로 나오는데 지금 자녀방 2개를 합쳐놓은 공간이 바로 이곳입니다. 중간에 가변형 벽체가 생겨서 방이 2개로 분양된다는 점 확인하시면 되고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점은 창이 통창이라 햇볕이 무지무지하게 잘 들어오기 때문에 하루 종일 밝은 곳을 선호하시는 분들은 B타입 추천드리겠습니다. 지금 11자 장롱 대형 붙박이장과 화장대, 유상 옵션으로 하셨을 때는 120만원 착한 가격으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A타입과 마찬가지로 욕조 들어가 있고요. 욕실 아담하게 잘 빠졌습니다. 바닥 난방 되고요. 지금 보시는 곳이 팬트리 공간입니다. 여기서부터 안쪽으로 보시면 이 공간이 다가 아닙니다. 사진상으로 맨 왼쪽까지 와인 냉장고가 있는 곳까지 모두 팬트리 공간으로 들어가고요. 팬트리는 무상으로 설치됩니다. 냉장고 위에는 상부장과 좌측에 슬라이딩 장까지 무상으로 제공이 되고요. B타입 타워형은 주방이 기역자형으로 되어 있고 아일랜드 식탁은 선택사항입니다. 지금 6.1m 초광폭 거실을 보고 계십니다. B타입은 햇볕이 많이 들어오고요. 화이트로 깔끔하게 마감된 것이 장점입니다. 그래서 더 아늑하고 따뜻한 느낌이 있죠. 여기 다용도실은 지금 실외기 공간과 세탁실을 분리를 해둔 상태고요. 창고로 이용하셔도 좋죠. 지금 보시는 곳에 문이 달리기 때문에 평소에는 문을 닫고 창고처럼 이용하시기가 좋습니다. 화이트 구조의 주방, B타입 깨끗하고 밝은 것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이 애정을 하고 있는 거죠. 지금 보시면 우물안 천장이 넓게 빠져 있고요. 창도 통창으로 넓게 빠져 있습니다. B타입은 지금 들어가 보시면 침실 공간이 어마어마하게 넓어요. 침실 공간을 더 넓히고 오시면 안쪽으로 드레스룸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드레스룸, 선반, 화장대, 슬라이딩 도어까지 무상으로 제공된다는 점 기억하시죠? 높이 조절이 다 되고 선반을 빼서 드레스룸이나 스타일러 같은 거 두시기도 좋겠죠. 부부 욕실은 타일이 예뻐서 많은 분들이 좋아하고 계십니다. 안쪽에 비데 들어가 있고 난방이 되니 겨울철에도 따뜻하게 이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시스템 천정형 에어컨까지 정말 잘 돼 있죠? 안심 뉴타운 파라곤 아파트, 이 정도면 반할만 하시죠? 상가는 배고동에 자리 잡고 있으며 10개의 상가가 있습니다. 근린생활시설 빨리 확인하러 오시고요. 안심 뉴타운 파라곤 김지원 실장을 찾아주십시오.